아, 책보에?
네, 고선대, 고선대, 고선대.
잠깐만, 이거 되게 오래된 책인데?
이게 뭐예요?
이게 제가 제가 태어날 때부터 집에 이제 고가구 안에 있었던 책인데,
성경책이야?
잠깐만요, 이거 저기 뭐야,
네.
야, 이거는 장갑 어딨어? 우리 장갑.
백범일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제가
김구 선생님?
네, 최근에 백범일지 초판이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요, 백범일지 초판, 초판이요?
네네.
형, 백범일지가 김구 선생님, 예, 우리 그 독립을 위해서 고생 많이 하셨던 우리 김구 선생님이 쓰셨던,
옛날에.
자서전으로 쓰셨다고 하셨다.
예, 자서전이죠.
네네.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존경하는 독립운동가 일 위.
음.
예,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이제 꼭 읽어야 돼. 필독서가 이제 백범일지거든요.
네.
어떻게 구입하셨어요? 아니, 어떻게?
이게 제가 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 할머니 방에 고가구 서랍에 네,
할머니 방이에요?
진짜로 해, 이게?
있었는데 얼마 전에 독도 그 지도 같은 것도 검경하셨, 네.
어, 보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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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이제 뭔가 그 한국 사적으로도 뭔가 의미가 있는 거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돼서.
아,
그리고 뭐 표지 안쪽에 보면 뭐 이렇게 예, 붓으로 쓰신 뭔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건 붓이야, 백 퍼센트. 우와!
이게 지금 그러면 친필로 지금 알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이게 보면 이 표지는 인쇄가 돼 있는데 뒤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소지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붓글씨로
예. 예, 예. 음, 주소지.
이거 붓으로 한 거야, 딱.
쓰-, 예, 쓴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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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만약에 김구 선생님이 썼다.
네, 네.
엄청 비싸요. 시세로 따지면은. 김구 선생님 그 친필로 돼 있는 그 뭐 병풍 이런 거 있어요.
네네.
열 폭짜리가 팔천만 원.
팔천만 원?
어, 낙찰되고. 그 다음에 일심이라고 쓰신 거 있어요.
네, 네네.
일심, 그게 천만 원. 일심. 여기 일단 오시려고 했을 때 판매 어느 정도 생각하셨던 금액이 있을까요?
아, 오백만 원 정도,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백만 원 정도? 오백, 오백만 원.
우리가 빨리빨리. 나 이제 궁금해.
오케이.
이게 진짜.
좋습니다.
와.
그러면 또 전문가분이 계시거든요.
네네.
전문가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문가님 반갑습니다. 조합장님 말.
백범일지를 쓰면서 이제 한마디 쓴 거지요.
네.
이 내용을 보면 얼마나 간절했던 그 선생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나라는 내 나라요, 남들의 나라가 아니다. 독립은 내가 하는 것이지 따로 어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다.
음.
나 김구가 평생에 생각하고 행한 일이 이것이다.
그러면 이게 정, 정말 그 백범 김구 선생님이 쓰신 백범일지 초판본이 맞습니까?
그거는 요 뒤쪽에 요 여기 보면 단기 사천이백팔십 년 십이월 십일에 인쇄를 했다.
예. 예, 사천. 예.
이걸로 보면 초판이 확실하다는 겁니다.
초판본을 좀 많이 보셨습니까, 선생님?
초판본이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아, 많이 없어요?
예, 이런 책은 지금도 보면 나중에 되면 다 부서지고 하기 때문에 오래 안 남아있고, 그 당시 보던 분들이 돌아가시고 하면서 뭐 집안에서도 그냥 뭐 팽개치고 해가지고 거의 다 없어진 거지요.
많이 없구나. 그렇죠. 예.
전반적으로 보면 책이 뭐 예, 파손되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양호합니까? 예, 예. 예.
이 정도면 사실은 깨끗하지요.
책, 그, 보존 상태도 좋고.
예. 그런데 이 책은 보면 뒤쪽에 이제 적어놨지요. 이렇게 글을 하나 <laughs> 예, 적어놨습니다.
예, 이 글이 뭡니까, 선생님?
이 글은
음.
백범 선생은 천구백삼십팔 년 이운환이라는 사람한테서 총을 맞습니다. 네. 저격을 당했는데 그때 심장 아래 총알이 박혀가지고 수술하고 나서 이제 약간 손이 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글씨를 쓰면 여기 보면 내리획, 세로획이 약간 흔들립니다. 보면 전부 내리획이 이렇게 붓을 다 보면 노인이 되어도 수전증이라는 게 다 있습니다. 백범체라고는 하나, 그리고 후대에는 또 총알체라고도 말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이렇게 쓴 거면,
그러면은 한 다섯 개.
그야말로 이름 한자에 백만 원쯤 간다 할 정도로.
어.
네.
근데 그건 진짜 갖고 싶다.
그렇죠.
이게 기념이지. 그냥 이거는 소장이야.
어, 그냥 기념으로.
이거는
예, 예.
어, 어, 그냥, 그냥.
재테크가 아니라 그냥 소장, 소장.
어.
주인이 다시 적은 하나의 메모입니다. 다시 적은 하나의 메모입니다. 이거는 친필은 아니고 주인이 다른 책을 보다가 좋은 구절이 생각났으니까 그걸 여기다가 한 구절 이렇게 적어놓은 거죠.
주인분께서 그냥
예, 예.
김구 선생님의 친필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지요. 친필은 아니고,
아, 이게 선생님 친필이세요? 김구 선생님 친필?
예, 예, 예.
아,
백범 김자, 구자 하고 여기 김구지인, 위에는 관화, 너그러울 관자에 화합할 화자, 관화라는 두인을 찍고 밑에는 성명인을 탁 찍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는 감정가가 어느 정도나 됩니까, 선생님?
수택이라 그러죠.
예.
손때가 하도 정감 있게 묻었으니까 나는 한 백이십 점 정도로 생각합니다.
우와.
명쾌한 설명으로 이 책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더 크게 눈을 뜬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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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대한독립 만세!
만세!
들어가십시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예, 만약 판매하신다면 그,
네네. 먼저 매입 가능하신 가격을 들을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김구 선생님의 친필 사인이
네.
없어.
아, 아니었다. 라는 거고, 이제
원영 씨 생각은 이거 얼마?
아, 오백만 원 정도.
오백만 원 정도?
예. 저는 뭐 한 그냥 한 백 정도면은 네, 원래 시세 정도에.
백만 원이요. 저희는 어쨌든 소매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제시할 수 있는 금액은 형식적이지만 <laughs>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금액은 육십만 원이고 최종 육십만 원에 저희와 거래하시겠습니까?
네. 네. 제가 조금 더 가지고 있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됐습니다. 아니, 이렇게 소중한 책을 저희한테 보여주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감사해요.
아우, 너무. 내가 진짜로
아, 진짜.
어.
너가 육십만 원을 샀잖아?
네.
그럼 <laughs> 내가 너한테서 백만 원 산다고 다시 줬어. 이건 진짜로.
너무 감사드리고 잘
네, 진짜 다시 한번
어.
보관하셔가지고 자녀분들한테도.
기회 한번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조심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On History.